우리의 새벽은 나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디스킹인데 디스를 누군가한테 했어. 처음 만난 사람한테. 근데 그 사람이 권투 선수야. 그 사람한테 디케이오를 당해서 도겸이라는 이름 뜻에 맞게 황천길을 걷게 되는 거지.
그거를 써가주시면 돼요.
진짜 깔끔하다.
거기서 원우가 살았니 죽었니?
You feel like a dummy. 나는 너의 귀염둥이야. 진짜 잘날 수 있어 날 믿. Feel like a dummy. 나는 너의 귀염둥이야. 진짜 잘날 수 있어.
어? 왔어!
탈출. 아 근데 야, 여기다.
야, 이제 와.
거 아니야?
거기서도 한 명이라도 빨리 오면 한, 먼저 앉는 거거든?
정한이 형 잡혔어. 혼자서 혼자서.
누구 잡혔다?
하늘에 떠있는 드론 카메라.
아하, 드론이다.
우릴 집으로 데려다 주지 않을래?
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그때 지글지글 소리 눈을 떠보니 언덕 위에 있는 멤버 놈들 삼겹살 맛있게 먹고 있네.
야, 우지 형.
야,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수박도 있고 딸기도 있고 체리도 있고. 와, 과일이 많다. 맛있겠다. 시장에 가면 오징어도 있고 문어도 있고 어, 아, 꽃게도 있고.
고속 미션.
나왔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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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한 번 맞췄어.
돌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웠다.
안동을 이렇게 앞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네 그네 타듯이 그네 타듯이.
아, 됐다.
아니야, 엉덩이를
아니, 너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마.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마. 그냥 발을 뒤로 빼. 발을 뒤로 빼.
진짜 잘못한 거야. 뭐야?
Watch me and my team size I we just chillin'. 쏠리는 시선에 sauce 너는 날 chilly.
네, 그럼 이제 선생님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야, 다, 다 하죠.
네, 최대한 귀엽게.
Why?
귀엽게 해야죠, 귀엽게.
Why?
어, 엄청 저- 눈웃음이 엄청 예쁜 스타일인데 왜 이렇게 안 써요? 그거를 캐럿들이 너무너무 바라고 있는데.
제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부끄러움이 많아요.
부끄러움이 많구나.
네.
그럼 안녕.